반값 아파트 경매, 듣기만 해도 솔깃하죠. 근데 이게 함정일 수 있습니다. 한번 파헤쳐보죠.
와, 5억짜리가 2억 5천이라니. 이런 거 보면 눈 돌아가죠. 안 그래요?
자, 그럼 진짜 이게 대박딜인지 아니면 쪽박 차는 지름길인지 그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핵심 키워드는 바로 유찰입니다. 경매에서 아무도 안 사가면 바로 유찰이 되는 거죠.
한 번 유찰될 때마다 값이 20에서 30%씩 뚝뚝 떨어져요. 그러다 두세 번 실패하면 바로 반값이 되는 겁니다.
근데 진짜 고수들은 이런 거 거들떠도 안 봐요. 왜냐? 이게 그냥 덫이라는 걸 아는 거죠.
가장 큰 함정, 바로 숨겨진 빚이에요. 낙찰받은 금액이 끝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게 바로 선순위 임차인 때문인데요. 내가 낙찰받았는데 세입자 보증금을 내가 물어줘야 하는 거죠.
자, 그럼 실제 돈이 얼마나 드는지 한번 따져볼까요?
낙찰가에 더해서 선순위 임차인 보증금을 떠안아야 해요. 예를 들어 그게 3억이라고 쳐볼게요.
그럼 2억 5천에 낙찰받아도 보증금 3억을 더하면 실제로는 5억 5천을 쓰는 셈이죠.
보세요. 시세 5억짜리를 5억 5천에 사는 거예요. 5천만 원 손해보는 거죠. 이게 바로 반값의 함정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돈 말고도 시간과 감정을 갉아먹는 다른 함정들도 있습니다.
집을 안 비워주는 세입자와의 싸움, 또 생각지도 못한 체납관리비 폭탄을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럼 경매 그냥 포기해야 할까요? 아니요, 똑똑하게 접근하면 됩니다. 안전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체크리스트만 잘 따라오세요. 핵심은 인수 같은 무서운 단어 없는 깨끗한 물건을 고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값이라는 환상은 버리시고요. 진짜 목표는 깨끗한 물건을 10, 15% 싸게 사는 겁니다.
자, 이제 함정이 뭔지 아셨죠? 결국 아는 게 힘입니다. 제대로 알고 덤벼야 진짜 좋은 물건을 찾을 수 있어요.